자전거는 도로교통법상 차로 분류돼서 노약자와 불가피한 곳을 빼고는 인도로 함부로 다니면 안 됩니다. 만일 위반하여 사고 시 손해배상이나 과실 비율에 불리할 수 있으니 자전거 통행의 핵심 원칙을 꼭 끝까지 보세요. 첫째, 통행 시 자전거 도로가 있다면 무조건 자전거 도로로 가야 하고요. 자전거 도로는 전용도로, 겸용도로, 전용차로, 우선도로가 있습니다. 둘째, 자전거 도로가 없다면 도로 우측 가장자리에 붙어서 가야 하는데 차도로 갈 때는 두 대 이상 나란히 가서는 안 됩니다. 셋째, 백색선으로 구분된 갓길은 보행자 보호하에 통행이 가능합니다. 한편 법에서는 보호장구 착용 외에도 야간에 표시등을 반드시 켜게끔 되어 있습니다. 여기서 자전거는 전동기 작동 시 시속 이십오 킬로미터 미만과 총 중량이 삼십 킬로그램 미만인 전기자전거가 포함되고 같은 기준의 개인형 이동장치도 동일한 통행 기준을 적용받습니다. 마지막으로 차량 운전자가 같은 방향의 자전거를 보호할 의무도 있으니 운전할 때 자전거와 적정거리를 반드시 확보해 주세요.